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같이 인사하도록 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교회록 복음서 말씀 마가복음 10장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마가해를 맞아서 마가복음을 중심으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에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죠. 이 길을 가면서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계속 알리고 가르치고 도우시면서 이 길을 걸어갑니다. 그런데 매우 흥미로운 사실은 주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신비한 능력을 가르치고 그것을 발휘하면서 살라고 말씀하지 않고요, 세속의 자리를 떠나라고 그렇게 말씀도 안 하시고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과 똑같은 조건, 똑같은 현실 속에서 잘 살라고 말씀을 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잘 살아야 되나, 이게 문제이겠죠. 그 구체적인 예가 이제 마가복음에 계속 나오는데 오늘 그 구체적인 이해를 마가복음 10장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6절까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여기에는 가정 문제가 나오죠. 부부 문제 그리고 어린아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래 제가 제목을 배우자와 어린이 이렇게 잡아놓고 한쪽에는 부부 문제를 이야기를 하고 맨 마지막에 어린이 이야기를 쭉 계속 하려고 했는데 글을 쓰다 보니까 너무 길어졌어요. 그래서 배우자 이야기만 오늘 주로 좀 하고 맨 마지막에 어린이 이야기를 짧게 붙이려고 합니다. 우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시다가 어떤 바리새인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이 질문하죠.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이 사람들의 의도는 뭐예요? 시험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함정에 빠뜨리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혼 문제입니다. 어떤 말이든 시대와 맥락에 따라서 참 민감해지는 때가 있지요. 바로 이혼이라고 하는 용어는 사실 우리 시대에도 굉장히 좀 민감한 주제이기는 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바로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더욱더 민감했던 때입니다. 배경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수님이 살던 이 당시에는 이 땅이 유대 땅인데 통치자는 헤롯입니다.
그런데 이 통치자 헤롯은 로마 제국의 위임을 받은 분봉왕이지요. 그런데 이 헤롯이 멀쩡한 아내를 놔두고 동생의 아내에게 눈독을 들입니다. 그런 다음에 아내를 버리고 동생인 빌립의 아내를 받아들입니다. 당연히 동생 빌립과도 사이가 틀어지고요. 더 큰 문제는 그 인접국가의 나바테스 왕이 있었는데 이 나바테스 왕이 바로 버린 아내의 아버지, 그러니까 장인이 됩니다. 장인이 자기 딸 버렸다는 소식을 듣고 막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그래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군대를 정비를 한 다음에 군대를 일으켜서 유대 땅을 쳐들어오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국제 간의 분쟁이 점점점 긴박하게 됩니다. 상황이 긴박해지니까 중재에 나선 사람이 누구냐면 로마 제국이 직접 여기에 중재에 나섰고요. 그래서 일단 전쟁은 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헤롯의 불륜 사건 때문에 헤롯의 평판은 유대 땅 곳곳에서 완전히 바닥이 나버렸고요. 민심은 흉흉해지고 지도자를 향해서 사람들이 계속 뒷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 누가 이혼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헤롯이 곱게 놔둘 리가 없지요. 실제로 성경에 헤롯의 이혼 문제를 입에 올렸다가 죽은 셀럽이 한 사람이 있는데요. 누구예요? 세례 요한입니다. 그 사건이 마가복음 6장 17절 이하에 나옵니다. 이런 배경에서 이런 사건이 있은 다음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요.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이혼 문제를 또 꺼냅니다. 내용을 보면 굉장히 교활해요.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바리새인들의 속마음은 헤롯이 아내를 버리고 결혼한 것이 잘한 일입니까? 아닙니까? 이걸 물어보려고 하는 거고요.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건 엮어서 세례 요한처럼 죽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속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이것이 이혼과 재혼이 불법이다라고 답을 하면 예수님은 요한처럼 헤롯한테 잡혀서 죽게 될 것이고, 아니다, 이것이 불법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합법이다 이야기를 하면 적어도 예수님이 지금껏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던 그 사람, 하나님의 율법을 전하던 이 사람은 종교 사기꾼으로 판명이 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 예수님이 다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이때 이 바리새인에게 어떻게 답하는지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보죠. 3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예수님은 지금 가타부타 답을 주지 않고요, 오히려 되묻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4절에서 이렇게 답을 하죠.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습니다. 이렇게 답을 해요. 모세가 정말 이렇게 이야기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그래요. 신명기 24장 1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보도록 하죠. 신명기 24장 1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 구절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지금 예수님께 말씀을 한 거죠. 아마도 헤롯의 아내에게 무슨 수치스러운 일이 있어서 있는지 좀 궁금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참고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 랍비들이 이 신명기 24장 이 1절부터 나오는 이 이혼 규정을 놓고 이혼 사유로 지금 수치되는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수치되는 일이 무엇인지 목록을 만든 게 있습니다. 아주 긴 목록을 만들어 놨는데요. 거기 보면 이혼 사유로 수치되는 일이 무엇인가 하니 가장 먼저 다른 남자와 간음하는 것. 뭐 이거 당연하겠죠. 두 번째, 이제 그 밑에 보면 무슨 이야기나 빵을 굽다가 태워 먹는 것, 음식을 맛있게 요리하지 않는 것, 이혼 사유래요, 이게. 이거 더 황당한 것은 남편이 보기에 아내보다 다른 여자가 더 예쁘게 보일 때, 이게 이혼 사유라는 거예요. 이게 랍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혼 사유가 됩니다. 참 어이가 없죠? 혹시 오늘 교회 끝나고 나서 오늘 설교 듣다가 보니까 설교 시간에 이게 이혼 사유라더라 그러면서 혹시라도 아내에게 이야기했다 쫓겨나도 제 책임 아닙니다. 끝까지 들으세요. 이것 말고도 신명기 24장 1절을 읽어보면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구절이 하나 대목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찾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혼 증서는 오직 남자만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요구할 수가 없어요. 집을 나가야 되는 것은 항상 남자가 아니라 여자예요. 그래서 유대인이 가르치는 율법에는 여자가 절대 이혼을 요구할 수 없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마가복음 오늘 10장 말씀으로 돌아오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잘 들어보시면 모세가 뭐라고 하더냐라고 묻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잘 보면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하였느냐, 무슨 뜻이에요? 모세가 써놓은 그 글을 너희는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실천하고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모세하고 유대인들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그 차이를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인지 한번 잘 보세요. 신명기 24장 1절에서는 모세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혼 증서를 손에 주고 집에서 보내라. 그런데 예수님 앞에 있는 이 마가복음 10장에 나와 있는 이 유대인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혼 증서를 써주어, 그 다음 말이 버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자를 버리라. 이 바리새인들의 이 응답 속에서는 미세하게나마 1세기 사회에서 유대인 여성들이 어떤 대접을 받고 살고 있었는지 그 통념들이 드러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마가복음 10장 5절에서부터 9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에서부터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다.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말씀 결혼식 단골 말씀이죠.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될 말씀은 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지금 이 가르침에 따르면 신명기 24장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이유는 너희의 마음이 완악해서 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원래 이런 거 필요 없었는데 너희들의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같은 신명기 9절을 놓고 유대인의 통념과 예수님의 해석이 여기서 완전히 갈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혼 증서를 주고 이혼을 허락하는 건 이혼 장려 규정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무렇지도 않게 버리던 시대였어요. 이때는 여성을 사람 대접하지 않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약자일 수밖에 없었던 이 시대에 여성을 보호하려고 만든 이혼 억제 규정이 바로 이 신명기 24장의 말씀이라고 예수님은 재해석해 주십니다. 실제로 유대인이 이혼하기 위한 이 과정을 잘 살펴보면은요, 신명기에 이 율법이 있기 이전에는 아무런 규정 없이 남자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자를 그냥 아무렇게나 버릴 수 있었습니다. 왜요? 그 당시에는 여자를 남자의 소유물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율법이 생긴 다음부터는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우선 이혼 증서를 쓰려면 몇 가지 조건들이 필요해요. 가장 먼저 합당한 사유가 필요하고요, 일정 수의 증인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원로들 앞에서 심사하는 그런 재판의 과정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돈, 시간, 절차 굉장히 필요하게 되죠. 게다가 이 모든 절차가 끝나서 이혼 증서가 효력을 갖게 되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 둘은 만나서는 안 됩니다. 지나가다 눈이 부딪혀도 안 돼요. 나중에 오해가 풀려서 혹여라도 이 둘이 다시 결합을 하고 싶어도 절대 재혼할 수 없게 만든 게 유대인들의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혼하려면 신중에 신중을 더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이혼 규정 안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이혼 증서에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해도 된다, 즉 재혼해도 이제는 이 여인은 부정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시하는 증서에 명시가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완전히 이제 자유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만들었을까요? 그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완악한 사람들이 마음을 돌릴 기회를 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고, 당시 사회적 약자였던 여성들을 보호하려는 최소한의 장치가 바로 이것이었다라고 하는 게 예수님의 해석입니다. 다시 마가복음 10장으로 돌아와 보죠. 10장 6절에서부터 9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구약성경 말씀으로 읽은 창세기 2장의 인용입니다. 창세기 2장의 메시지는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으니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모든 만물들, 그 생명들은 귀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인간 창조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똑같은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숨이 들어가 있는, 숨결이 들어가 있는 그 창조물, 인간은 귀하다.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어서 한 가정을 꾸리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동등하게 귀한 존재들이 함께 만나서 새로운 존재와 새로운 삶의 자리를 만들어가는 것, 그건 역시 귀하다. 왜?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게 바로 가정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가정이 귀하다라고 하는 말씀이 창세기 2장에서 이어집니다. 창세기 2장 18절을 함께 보죠. 여기에 보면 하나님이 하와를 창조하겠다는 계획이 나와요. 거기서 여자 하와는 아담의 돕는 배필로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여기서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놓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그냥 듣고 보면은, 그냥 그렇게 보면 남자 하는 일에 여자는 옆에서 조력자 정도, 이 정도 생각하지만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히브리어 단어는 그런 단어가 아니에요. 여기는 도움, 돕는 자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구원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 여자들 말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특별히 이 에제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여기에서 돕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쓰이는데요. 구약 성경 전체에서 보면 이걸 다 찾아보면 언제 쓰이냐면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하는 그런 도움을 이야기할 때 바로 이 돕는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배필이라고 하는 말의 히브리어, 이 히브리어는 상대방이라고 하는 뜻이기는 한데요. 상대방이 항상 동등한 존재로서의 상대방을 뜻할 때 바로 이 단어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아주 동등하고 여자는 어떠해요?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이 원어를 다시 원어의 뜻을 되살려서 이야기하면 여자는 남자의 조력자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는 동등한 위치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주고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특별히 여기에서 남자에게 베풀어진 이 도움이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도움이 바로 누구에게서 왔다? 하나님에게서 왔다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그게 바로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이 짧은 단어에 담긴 그 뜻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간이 흘려서 하나님의 도움을 가져오는 사람, 하나님의 도움을 가져오는 사람을 뜻하는 다른 용어가 생기게 되는데 그 용어가 뭐냐면은 천사입니다. 우리가 천사 그러면 뭐 날개 달린 뭐 이상한 존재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원래 성경에 담긴 원래의 뜻, 천사의 뜻은 하나님의 도움을 가지고 오는 존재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도움을 선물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천사이고 바로 여기 돕는 배필이라고 되어 있는 여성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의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은 남편에게 아내는 누구이다? 하나님의 천사이다 라고 하는 뜻으로 읽어도 과히 다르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결혼하신 남자들만 따라서 해볼까요? 내 아내는 하기 싫은가 봐요. 내 아내는 천사다. 네, 왼수가 아니라 천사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 아셨죠? 네. 성경의 말씀 말고도 우리 그 보통 하는 이야기로 남자와 여자를 서로 이야기하는 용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배우자라고 하는 용어이죠. 그런데 그 말이 한자와는 상관없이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의미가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종부리듯 시켜먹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무슨 관계예요? 배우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평생 동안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겸손히 배워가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 관계가 바로 배우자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이거 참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그렇게 아름답지만은 않은 게 현실이에요. 사랑해서 만난 부부라도 갈라서야 되는 때가 오기도 하고요. 그렇게 슬픈 경우 모진 현실이 우리에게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금 이혼했냐 안 했냐, 그 이혼이 정당하냐 부정하냐, 이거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주님께서 마가복음에서 지금 관심을 두는 것은 다른 곳에 있는데, 그것은 오직 하나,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이 정말 고귀하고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데 주님께서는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슬프고 애통하는 사람이 있다면 주님은 너 그거 왜 아픈 줄 알아? 라고 따지거나 윽박지르지 않으시고 곁에서 함께 울고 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안아주십니다. 왜요? 우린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숨이 들어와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가장 거룩하고 가장 존중받아야 될 그런 권리와 책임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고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상의 권리입니다. 주님께서는 여성과 어린이로 대표되는 억울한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이 마음껏 자유를 누릴 세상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이라고 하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는 여러 권리를 제한당합니다. 대한민국 사회로만 제한해도 그렇죠. 작년 2023년 기준으로 해서 한국의 성별 남자와 여자의 임금 격차를 조사를 해봤더니 OECD 국가에서 1등이에요. 좋은 걸로 1등이 아니고 임금 격차가 나는 걸로 1등입니다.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죠. 여성의 직장 내 진급 기회는 언제나 제한적이라고 하는 걸 우리 다 압니다. 유리천장이라고 하는 그 말대로 일정 위치 이상이 되면 승진하는 게 거의 불가능한 게 또 우리의 현실이죠. 결혼, 출산, 육아 때문에 경력 단절은 예산일이고 재취업하는 건 하늘의 별 따기고요. 재취업한다 해도 불리한 조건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게, 원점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게 우리 사회에서는 여성들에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집니다. 별로 문제의식도 느끼지 않아요, 남자들도.
어디 그뿐인가요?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이 있어도 권력관계가 존재하는 그곳에서는 신고도 못하고 가슴앓이하며 그냥 묻어버리는 게 우리 한국 사회입니다. 교회라고 다를까요? 교회에서 여성의 역할은 여전히 사회의 축소판입니다. 한 예를 들어서 여성 목사에 대한 필요성을 백날 이야기하고 성경에서 이게 왜 필요한지 이야기를 해도, 역사를 이야기하고 신학을 이야기해도 실제로 실현되는 것은 극히 드뭅니다. 설령 여성이 목사가 되어도 담임 목회자로 부르고 청빙하는 그런 교회는 극히 드물어요. 우리 교회에서도 여자는 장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심각히 우리가 고민하고 무언가 개혁해야 될 구시대적인 산물이 아닌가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사회와 교회에서 겪는 여성의 현실을 말하면 끝도 없습니다. 그래도 적어도 교회라면 달라야지요. 주님의 가르침대로 모든 생명이 동등하게 언제 어디서라도 고귀하게 존중받으면서 살아야 되는 곳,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그게 교회이고 그게 주님의 몸이고 그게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이겠죠. 마가복음 10장 13절부터 이어지는 어린아이들 이야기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아이들은 늘 무력하고 기댈 곳 없는 모든 사람들의 대표입니다. 주님은 이 어린아이들을 보듬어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구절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사실 우리 모두 다 어린아이 같지 않나요? 연약하고 불안하고 누군가의 관심을 받고 싶고 또 누군가의 품에 들어가고 싶고 일어서고 싶은 존재가, 그 불안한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 주님은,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는 괜찮아, 내가 네 안에 나의 숨을 불어넣었어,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하면서 끌어안아 주시고 축복하고 안수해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마가복음 10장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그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 여러분을 위로하고 보듬어 주십니다. 한 말씀만 더 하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여기서 설교를 끝내면 분명히 어떤 분이 예배 끝나고 그런 질문 하실 것 같아요. 목사님, 그럼 이혼해도 되는 거예요? 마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답할 것 같아요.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힘을 다해 가정을 지키세요. 그러나 어쩔 수 없다면 선택을 하고 하십시오. 그리고 재혼을 하셨든 안 하셨든 지금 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고 기쁘고 아름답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거룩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기 자신을 자책하지 마시고 대신 귀하게 여기고 나에게 주어진 삶, 나의 생명, 나의 삶의 터전을 귀하게 여기면서 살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대할 때 모두가 다 우리의 상대편, 우리의 배우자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숨결로 창조된 거룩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을 하시고 귀하고 거룩한 말과 행동으로 서로를 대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모습은 아주 다양합니다. 각자가 처한 상황도 아주 다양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그 진리를 잊지 맙시다. 지금 자신의 현실을 자책하는 대신 귀하게 여기고 삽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잖아요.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겠다. 바라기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이 임마누엘의 약속을 굳건히 붙잡고 우리의 일상을 강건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놓고 잠시 침묵하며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삶의 터전과 그리고 사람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들을 귀하게 여기며 아름답고 거룩하며 고귀하게 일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